분들이 도움을 줄 수도 있고 그런 방향이 많기 때문에 우선 먼저 말로 계속 하다 보면 그림도 그려지고 그럴 거라 생각이 듭니다.
앞으로 도울 일 있으면 저 서울시 입장에서도 열심히 돕겠습니다. 여러분이 있어서 힘이 납니다. 고맙습니다.
해보고 그리고 거기서 문제점을 찾고 또 어떠한 주제로 AAC판을 만들지 고민이 되어서 발달장애인 관련 기관에 문의 메일이랑 뭐 설문조사를 되게 많이 돌렸어요.
그런데 앞으로 뭐 12, 23, 뭐 100기까지 쭉쭉 나아가서 더 많은 인원들이 모였을 때 저도 함께 한번 초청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멘토링을 진행하기에 앞서 장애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확립하기 위하여 K모크 장애 체육을 만나다 강의를 전 회차 수강하였습니다.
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저랑 좀 이따 워크샵 같이 재밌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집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데 있어서 제가 도움될 수 있는 부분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